안녕하세요, 보라짱입니다. 오늘은 말랑말랑 찰떡아이스 쿠키앤크림 맛을 먹어볼 거예요. 까볼게요. 페이스북에 올라와 있길래 한번 사봤어요. 두 군데를 들러가지고 샀는데 이렇게 일반 찰떡 아이스랑 다르게 이거는 흰 색깔이에요. 어, 녹았네요. 어휴, 녹아서 잘 안 퍼져요. 일단 먹어볼게요. 쿠키, 아 그냥 쿠앤크 아이스크림 같을 것 같은 느낌인데 보이시나요? 안에 쿠키앤크림 아이스크림 들어있어요. 음, 일반 쿠키앤크림 아이스크림보다 조금 느끼한 맛이네요. 일단은 전체적인 총평은 녹으면은 일단 별로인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잘 안 떨어지고 맛은, 맛은 있는데 일, 원래 있었던 찰떡 아이스보다는 조금 특이한 맛? 일단 조금 약간 더 느끼한 맛이고요. 이렇게 좀 녹으면은 잘 안 떨어지고 푸기가 힘들어가지고 약간 그 잘 얼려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네. 어쨌든 오 점 만점 중에 한 삼 점 정도일 것 같습니다. 네. 드셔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해보시고 드셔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말랑말랑한 찰떡 아이스 쿠키앤크림 어, 후기인데요. 이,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람 버튼까지 눌러주세요. 안녕!